이 이야기는 군 전역 후에 여름방학 단기 알바로 군산에 내려갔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군산이라는 곳은 전라북도에 위치한 한 항구입니다. 그곳에는 공장 보안 아르바이트를 위해서 갔었습니다. 기본적인 업무는 공장의 정문과 기타 초소를 지키는 일이었으며 야간에는 무슨 일이 있는지 없는지 한 명씩 돌아가며 공장 순찰을 하는 업무였죠. 젊은 사람들끼리 생활해서 다시 한번 군대 생활 같은 체험을 하는 계기도 되었지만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친절해서 재미있게 생활했던 곳이었습니다. 보통 보안 일은 일반적으로 오랫동안 일을 하는 게 대부분이고 그렇게 채용하지만 전 두 달만 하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기간을 정해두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과 노는 것이 너무 재미있어서 한 달 정도를 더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공장 안을 순찰하고 있는데 사람이 아닌 것들이 공장 안을 배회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도 어느 정도 있었지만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색상이 흐렸고 숫자도 별로 없었으며 어느 날은 아예 없는 적도 있어서 바닷가라서 그런 영가들이 많겠지라고 생각하고 전 그냥 무시하고 지나칠 수 있는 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태풍이 엄청 몰아친 이후 날씨가 더워진 후부터 그 숫자가 엄청 늘어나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날부터 그 모습이 자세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어른, 할아버지, 할머니, 젊은 여자분 등등. 너무나도 무서워서 순찰 나가는 걸 어떻게든 안 나가려고 발버둥 쳤지만 어쩔 수 없이 계속 나갔고 그분들을 지나면서 간신히 순찰하고 있었는데 아이는 엄마 어디 있냐고 울고 있고 할머니는 길이 어디냐고 물어보고 웬 할아버지는 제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도 그 속도로 똑같이 쫓아오면서 같이 이야기나 하자고 말을 걸어오고 솔직히 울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말을 걸거나 했던 내용은 내 머릿속으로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순찰을 돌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지역부터 몸이 무거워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아, 젠장 맞을. 붙었구나.
이렇게 직감했지만 어떻게 해볼 방법도 없었고 그냥 식당에 가서 제 스스로 소금을 뿌리고 하는 그 정도였습니다. 일이 끝나고 숙소에 도착하고 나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징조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배라고는 한 번도 아프지 않았던 제가 심한 복통을 앓았습니다. 병원까지 실려갈 정도였죠. 그렇지만 다행히도 수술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음날 아침 여섯 시 반경 주간반이라 출근하기 위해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그 전날까지는 멀쩡하던 도로바닥 한 부분이 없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차가 지나갔고 쿵 튕기면서 차에서는 굉장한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거의 도착할 때쯤에 브레이크가 듣지 않는 것입니다. 차 안에 동료가 몇 명 타고 있어서 동료들이 엔진 브레이크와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용해 멈추라고 설명해줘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아찔한 기억이었습니다. 죽지는 않았으니 뭐 그나마 이 정도까진 재수없는 날이려니 할 수가 있었습니다. 꿈을 꿨습니다. 숙소의 침대 위에 누워 있었는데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의 무거움과 온몸의 털이 바짝 선 듯한 느낌이 몰려왔습니다. 눈을 뜨니 눈 부분이 뻥 뚫려 있는 귀신 다섯 명이 제 주위에 있었고 한 명은 제 배 위에 서 있는데 머리가 산발로 발목까지 자라 있었습니다.
얘는 아직 지켜보자. 얘는 아직 지켜보자. 얘는 아직 지켜보자.
이러면서 제 배 위에 있는 귀신이 펄쩍펄쩍 뛰고 있었습니다. 그대로 정신을 잃었고 다시 눈을 떠보니 그 귀신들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런저런 일이 있는데 지금 좀 이상한 것 같다라고 말하자 되돌아온 대답은
너 몸 아프더니 헛것 보이냐?
술 좀 작작 처먹어라.
이런 말들 뿐이었습니다. 어서 그만둬야겠다는 생각만 하기 시작했죠. 그 다음날이 또 근무라서 죽도록 나가기 싫었지만 일요일 근무였고 주간 근무라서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아 출근을 했습니다. 보안은 일요일에도 출근합니다. 다만 공장은 돌아가지만 입출고가 없어서 평소보다는 한가한 날이었죠. 할 일이라곤 멍 때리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제가 맡은 초소는 바닷가 쪽을 바라보고 있고 홀로 근무하는 초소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바닷가라고 해서 사람들이 지나다니진 않습니다. 공장 부지였기 때문이죠. 점심 먹고 멍 때리고 있는데 바닷가 쪽에서 웬 젊은 여자분이 걸어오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복 차림의 여자분이라서 전 신기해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공장 부지 쪽이라서 남자들이나 남성화된 여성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전 너무나도 신기해했죠. 그런데 갑자기 잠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씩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백일몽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럴 때 잠을 자면 현실과 흡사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느낌이 오자 뭔가 있나 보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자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다음 장면들이 머릿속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분은 제 초소 쪽으로 가까이 걸어오더니 마침내 제 초소의 문을 열더니 제가 누워서 자고 있는데도 걸어오는 모습, 문 여는 모습이 바로 옆에서 보듯이 선명히 보였습니다. 솔직히 몸매도 굉장히 괜찮았으며 서구적인 스타일의 여성분이셨고 귀신이라고 하기엔 전혀 달라 보였습니다. 다만 귀신이구나 라고 느낀 것은 얼굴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얼굴 부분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얼굴 이외에는 긴 생머리나 기타 장신구까지 모조리 다 보였죠. 이윽고 초소 안으로 들어와 제 등 뒤에 서더니 아무 말 없이 제 어깨를 주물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어떤 느낌이냐고 물으신다면 웬 어른이 자네 수고하네 그런 형식으로 주물러주는 그런 분위기? 전혀 나쁜 감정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아마 나쁜 감정이 느껴졌으면 예전에 군대에서 볼 때처럼 미칠 듯한 소름이 끼쳤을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주물러주더니
지훈 씨, 빨리 가야겠네요. 그만해요. 징조는 다 봤잖아요. 어서 가세요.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을 마치고 그 여자분은 문을 열고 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여자분이 나가고 잠시 후에 백일몽에서 깼을 땐 조용한 주변 정적만이 제 귀에 맴돌았습니다. 그 꿈을 꾼 후 바로 그만둬야겠단 말은 팀장님께 드린 후에 후임 인원이 올 때까지 이, 삼 일 정도만 더 있어달란 말을 들었습니다. 뭐 이, 삼 일 동안은 별일 없겠지라고 생각하고 전 그냥 받아들였죠. 다음날 근무를 위해 일찍 잠에 들었는데 지난번과 똑같은 상태로 가위 비슷하게 눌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이 줄었습니다. 제 배 위에 서 있는 귀신을 포함하면 다섯 명이 제 주위에 있었습니다. 그 배 위에 있는 귀신이 절 쳐다보면서
한 명이 쥐포, 한 명이 띵띠기, 한 명이 잠수.
나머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총 아홉 명을 말하고 나더니
넌 나야. 사랑해.
이렇게 말한 후 갑자기 그 귀신의 머리가 제 얼굴 쪽으로 갑자기 쑥 내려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신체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게 몸은 서 있는데 얼굴만 내려와서 저와 얼굴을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귀신의 안 보이던 얼굴이 조금씩 보였습니다. 당연히 얼굴 부분은 머리카락으로 가려져 있었지만 일정 법칙을 벗어난 듯 입부분이 보였습니다. 씩 웃으면서 입은 약간 벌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뚝, 뚝, 뚝 귀신의 입에서 제 얼굴로 떨어지는 침과 물, 살려달라고 울고 싶었습니다. 저는 머릿속으로 미치도록 소리쳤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살려줘! 살려달라고!
그걸 들었는지 머리가 위로 다시 쑥 올라갔습니다. 그 후 다시 쿵쿵 제 배 위에서 뛰기 시작했는데 이번엔 그 고통이 다 느껴졌습니다.
죽어서 내랑 같이 있자. 죽어서 내랑 같이 있자. 응?
한참 후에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떴을 때는 전 살았다는 안도감에 하염없이 눈물만을 흘렸고, 그리고 이유 모를 메스꺼움을 견디지 못해 화장실에서 수십 분간 오바이트와 헛구역질만 해댔습니다. 그리고 출근하면 정말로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와 동갑이었던 협력업체 생산직 알바 근무자가 이십오 톤 트럭의 뒷바퀴에 깔려 압사당한 것입니다. 사람이 워낙 많아서 누가 누군지 알지 못했지만 방금 꿈에서 들었던 말들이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쥐포 진짜 맞아 들어가는 건가? 그럼 난 뭐지? 어떻게 죽는 거지?